자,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게 되어지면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2절의 말씀 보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렇게 천사가 힘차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라는 말이 두 번씩이나 연거푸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은 너무나도 확실한 사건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의 바벨론이 무엇이죠? 사도 요한 때에는 그 바벨론이 바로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는 이 바벨론이 어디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어떤 특정한 나라를 일컫는 것은 아닌 듯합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나오고 있는 이 바벨론의 특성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건대, 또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이 로마 제국이라는 것을 고려할 때 오늘날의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그 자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혹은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들의 집합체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바벨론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글쎄요, 여러분들은 과연 세상이 무너지고 망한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이 세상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 제국 시대의 로마인들도 그랬습니다. 로마 제국이 얼마나 부유하고 막강한 권세를 갖고 있는 나라였습니까? 당시에 여러분 그런 말이 있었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할 정도로 세계를 제패했던 역사상 가장 강력한, 가장 부유한 나라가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로마 제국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어떻게 무너지게 되어졌느냐? 여러분, 우리가 오늘 28장 말씀을 다 읽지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한번 거기 말씀을 보시게 되어지면요, 한순간에, 한 시간에 무너졌다. 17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또 19절의 말씀 보세요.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봅니다. 한 시간에 망했다라는 것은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60분 한 시간을 뜻하는 게 아니죠. 일순간에 무너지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아주 전혀 예상치 못한 그런 시간 속에서 갑자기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는 세상의 어떤 나라도, 어떤 권세도, 어떤 민족도 다 순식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여러분 15장 8절의 말씀 보면 출애굽할 당시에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광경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나고 큰 물이 바닷 가운데서 엉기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홍해바다가 건널 때 여러분 그 바다가 있잖아요. 이렇게 갈라졌어요. 막 파도가 이렇게 위로 쌓이는 거예요. 길을 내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됐느냐? 주의 콧김에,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들 콧김이 이렇게 강한 줄 아세요? 이렇게 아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콧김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은 콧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콧김이 뭔지 아시잖아요. 그 작은 콧김 앞에서도 거대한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광경. 하나님의 권능의 위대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 앞에서 바벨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무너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 무너진 바벨론의 참상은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여러분 18장 오늘 2절 말씀 보니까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니 그렇게 화려하고 막강한 권세를 자랑하던 로마 제국이요, 이제는 어떻게 되었느냐? 더럽고 추한 귀신들, 더러운 영들이 우글거리는 그런 곳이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혹시 그 관주 성경 보시게 되어지면 여기 2절에 여러분 계속 그 뭐라고 여러분 나오죠? 각종 더러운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곳이 나오잖아요. 곳, 장소를 뜻하는 이야기인데 그 밑에 관주 보면 그 곳이 뭐라고도 이야기하죠? 감옥, 옥이 되어졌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유롭고 분망하던 로마 제국이요, 이제는 귀신들, 더러운 영들이 우글거리는 감옥과 같은 곳이 되었다고 하니 이 얼마나 여러분 끔찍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 표현은 일반적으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떠난 황폐한 곳을 비유적으로 이렇게 설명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선지서의 말씀 보게 되면 이 말들이 몇 번 나와요. 하나님을 떠난 곳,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곳이 바로 이렇게 변화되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바벨론이 무너지는 이유가 뭘까? 로마 제국이 여러분 왜 무너졌느냐? 바벨론이 왜 무너질 것이냐? 오늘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5절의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 보실래요? 자, 5절의 말씀 보니까 그의 죄는 어떻게 해요? 하늘에 사무쳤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 하나님이 그것을 다 기억하고 계셨대요. 또 여러분 6절의 말씀 보세요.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로 갚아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씀의 뜻이 여러분 어떤 거죠?
임계점에 다다랐다는 얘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이 봐줄 만한 건덕지가 없어요. 이제는 너무 악해져서, 너무 방탕해져서, 너무 타락해서 임계점에 이르렀으니 더 이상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 심판의 필연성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7절에 여러분 말씀을 보시게 되어지면 이것 때문에 바벨론이 무너졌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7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읽습니다. 시작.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게요. 여러분 이 7절의 말씀을 정리해 보면 이 바벨론이라는 세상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요. 부유, 사치, 교만함입니다. 부유함, 사치스러움, 교만함. 이게 어쩌면 세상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바벨론의 사치스러움은요, 그 12장 14절에 잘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 눈으로 한번 12절 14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그렇게 보실래요? 그 당시에 그 상인들이 여러분 그 사치품을 조달하는 물건 품목이 거기 나온답니다. 거기 보시면 금, 은, 보석, 진주, 세마포, 자주 옷감, 비단, 붉은 옷감, 각종 향목, 상아로 만든 그릇, 이게 뭡니까? 구리철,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 이게 다 여러분 그 당시에 고위층 사람들이 쓰고 있었던 이게 사치품이에요. 사치품. 응? 그 자신들의 사치품을 통해서 어떤 육체적 욕심, 쾌락을 만족시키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가만히 보시게 되어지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 사회도 저는 별 다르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나라는 여러분 이렇게 땅덩어리는 작은 나라지만 우리나라가 굉장히 여러분 잘 사는 나라라는 거 인정하시죠? OECD 그 국가 중에서요, 우리나라가 10개국 안에 드는 정도였으니까, 그렇죠. OECD라는 것은 그 경제적인 어떤 그 부치수를 나타나는 나라들의 적이잖아요. 그렇죠? 그 가운데 여러분 10번째 안에 드는 나라니까 얼마나 잘 살아요. 어? 근데 우리가 잘 산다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이미 세상의 욕심과 과소비 문화가 우리 속에 아주 깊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 아닐까요? 그 단적인 예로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음식물 처리 비용만 연간 약 7,300억에서 8,600원이래요. 연간.
한 해 동안. 8,600억 원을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거로만 여러분 소모하는 거예요. 근데 음식물 쓰레기만 여러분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이 환경 문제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 관련 사회적 비용까지 포함하면 연간 20조 원의 경제적 손실을 우리가 갖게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여러분 잘 사는 걸 넘어서 너무 잘 먹고, 그렇죠? 너무 부유하게 되어지고, 이제 부유함이 뭐예요? 사치스러움을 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24시간 우리의 눈과 귀를 유혹하는 그 CF 광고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은 다 경건해서 텔레비전을 안 보는 것 같은데 제가 텔레비전을 보면요, 채널과 채널 하나 사이에 예를 들어서 5번 틀었다가 7번 가려면 반드시 6번에는 뭐가 나오던가요? 홈쇼핑이 다 보시는구나. 그래서 홈쇼핑. 그 다음에 또 7번에서 9번 가려면 8번에 또 계속 한 다리 건너서, 아우 뭐 엄청나요, 홈쇼핑들이. 그렇죠. 계속해서 우리의 눈과 귀를 유혹하는 그 CF 상업성 광고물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이게 다 가만히 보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거냐라고 할 때 그렇진 않아요. 우리의 육체적 욕심을 끊임없이 자극하는 것들이라는 것이죠. 글쎄요, 여러분들 한번 솔직히 한번 말해봅시다. 우리가 정말 꼭 필요치 않은데도 산 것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아요. 필요치 않은데도 우리가 사는 게 많아요. 사놓고는 그게 어디다 두었는지도 몰라요. 그렇죠? 그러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내가 저걸 샀는지 안 샀는지 생각이 가물가물하니까 또 사요. 그러다가 아니면 비슷한 것을 사든지. 하여튼간에 사놓고 입지 않은 옷들, 쓰지 않고 그냥 방치해 놓은 생활용품들이 집안 곳곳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뭐 수백만 원짜리, 수천만 원짜리 핸드백은 들고 다니지 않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적 범위 내에서 분명히 우리는 지금 과소비입니다. 그리고 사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게 아니에요. 욕심을 채우는 거예요. 욕심을 채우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세상의 방식과 욕심대로 우리를 살아가도록 유혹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빠져들게 하는 세 가지 욕심이 있답니다. 욕망이 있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세상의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눈에 보면 갖고 싶은 거, 이게 안목의 정욕이잖아요. 내 육신을 위해서 좀 더 편리해지고 싶은 거, 육신의 정욕이잖아요. 이생의 자랑. 우리가 뭐 자기 이름을 날리고 싶은 공명심, 사람들 가운데 높아지고 싶어하는 이생의 자랑 아닙니까? 그런데 17절에 2장 17절 말씀 보니까 이 세상도 이 정욕도 다 지나간다. 아무 소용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것도요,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상해요. 가지면 가질수록 이상하게 우리의 영혼은 더 공허해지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되어집니다. 23년 통계에 보면 우리나라 인구 10만 명당 자살한 사람들이 29.1명이래요. 10만 명당 29.1명. 참 부끄러워요. OECD 국가 중에서 1등이에요. 이 어느 해부터 우리가 계속 자살률 1등이 됐는데 지금도 OECD 국가 중에서 1등이 되고 있습니다. 가난해서 먹을 게 없어서 병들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 죽어요? 풍족한데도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의 공허함이에요. 그 공허함 속에서 그 어떤 것으로도 자신의 영혼을 채울 수 없기에, 물질과 쾌락으로는 채울 수 없기에 인생의 허무함을 마침내 자살로서 끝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 세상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여러분 여기 18장 7절 말씀 보면요, 바벨론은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그렇게 해요. 자신을 여왕이다. 나는 과부가 아니기 때문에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 사회에서 여러분 과부는 애통함, 가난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벨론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는 절대로 과부처럼 되지 않는다. 나는 울지도 않고 가난하지도 않게 되어질 것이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거는 뭡니까? 착각이에요. 그리고 교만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어요. 바벨론. 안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난하지도 않고 애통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랬던 바벨론이 여러분 여러 더러운 귀신들의 짐승들의 처소가 되어졌다. 응? 완전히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거 아니겠어요? 교만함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coughs> 자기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와 권세와 명예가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이런 교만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그런 바벨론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여러분? 바벨론은요, 이 믿는 사람들을 얼마나 핍박하고 박해했는지 몰라요. 그 17장 6절의 말씀 보시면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했다. 바벨론이 피에 취했어요. <coughs> 믿는 사람들이 피에 취했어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사도 요한 시대 때 로마 제국 하에서 순교당한 사람들이 3,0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결코 적은 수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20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였습니다. 이제 이런 악독한, 아주 이 패악한 바벨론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은 기뻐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메시지가 있답니다. 그게 오늘 요절이에요. 자, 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래요? 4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아라. 이런 바벨론의 심판 멸망을 하나님이 예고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바벨론에서 나와라. 바벨론 망할 때 함께 망하지 말고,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 재앙들 받지 말고 나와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미 바벨론은 멸망하기로 작정되어 있습니다. 그 멸망받을 바벨론에서 살 길이 있다면 오직 하나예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찍이 여러분 멸망의 도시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을 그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냈습니다. 또 소돔 땅의 불과 유황 불구덩이 속에서 하나님은 롯을 구원하여 냈답니다. 하나님은 항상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그 심판받을 그곳에서 건짐받기를 원하고 불러내시는 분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이세요. 근데 롯 같은 경우에는 참 정말 아쉬움이 남는 구원 아닙니까? 여러분 거기 창세기 말씀 우리가 보시면 잘 알겠습니다만 소돔 땅에서 나오는 과정 속에서 그의 부인이 뒤를 돌아보다가 그냥 소금 기둥이 되었어요. 미련이 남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두 딸은 어떻게 해야 되죠? 소돔 땅에서 나오긴 나왔는데 아니 글쎄 아버지에게 술을 먹인 다음에 딸들이 아버지와 동참하여서 자식을 낳는 패륜을 저질렀습니다. 그 딸들을 보고 그 소금 기둥된 그 어미를 보게 되어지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몸은 나왔지만 마음은 나오지 못한 거예요. 몸은 나왔지만. 몸은 교회에 나왔는데 마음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왜 이 시대에 없겠습니까? 그렇죠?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바벨론에서 나오라는 말씀이 그러니까 뭡니까? 이 말씀이 몸만 벗어나라 처음 그런 말씀이에요. 죄 많은 이 세상 머물 곳이 아니다. 저 깊은 산속에 가서 살라. 그런 뜻은 아니에요. 주님은요, 당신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셨답니다. 제자들을 놓고 뭐라 기도하셨느냐? 자, 한번 쫓아해 보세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소서. 이게 주님이 제자들을 놓고 기도하는 내용이었어요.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정신, 사치와 방탕, 쾌락과 교만, 우상숭배 등 여러분 여기에서 벗어나라는 얘기예요. 세상을 등지고 떠나라. 사람들 없는 곳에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니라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정신으로부터 벗어나라는 거예요. 이게 바벨론에서 나오라 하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바닷물은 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바닷물 속에 살고 있는 물고기는 짤까요, 안 짤까요? 회들 안 먹어보셨어요? 회 먹으면서 짜다 그런 사람 안 짜니까 간장 찍어 먹잖아요. 어?
우리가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떠나 다른 곳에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거짓되고 패악한 문화에 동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와 성도는 분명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짓과 미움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순결한 신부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자, 주님은요, 그 말세를 앞에 놓은 성도들에게 몇 권의 성경을 허락하셨는데, 그게 요한계시록이에요, 하나가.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베드로전서예요. 그 베드로전서에 보면 아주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종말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데, 그러면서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내용을 보시면 크게 여러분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이겁니다. 깨어 근신하여 기도해야 한다. 두 번째, 서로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소망을 굳게 붙잡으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굳게 붙잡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바벨론은 무너집니다. 세상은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언제 무너질지는 몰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다른 곳에 거할 곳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세상 가운데서 속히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지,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배경, 정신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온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벨론 세상은 언젠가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죄악과 사치와 교만으로 가득했던 바벨론이었기에 그것이 무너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서, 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타락한 세상의 문화에 오염되지 않도록, 거기에 동조하거나 동화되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깨어 분별하여 기도하는 중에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 오실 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린 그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교회 보시면 자, 오늘 2부 예배 때는요, 온 세대 통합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새가족들도 오고 또 우리 어린아이들서부터 몽땅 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갖는데, 누차 광고드렸다시피 오늘 2부 예배 때는 여러분 특별한 강사분이 오셔요. 우리 박지혜 교수님 오십니다. 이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잖아요. 그래서 또 좋은 연주, 감동 있는 간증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시간 쉬셨다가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은혜 마음껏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예배 및 목회 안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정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꼭 가정에서 자녀들과 더불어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고요. 주일 목장으로 오후 예배 지키고요. 또 미용봉사가 있습니다. 온 가족 기도회가 넷째 주죠. 그래서 금요일 날 있습니다. 자, 이 은퇴 그 감사 예배를 가지려고 합니다. 12월 14일 날 주일 오후 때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 이미 75세가 넘으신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은퇴 감사 예배 갖도록 하고, 26년도 1인 1사 사역 변동사항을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1인 1사를 여러분들이 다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정말 이게 나랑은 안 맞는다. 그래서 다른 사역을 하실 분들은 이야기하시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할래요. 이 사람은 오지도 마요. 그냥 찾아오지도 말고 바꿀 사람들만 오세요. 바꿀 사람들만. 그래서 하여튼 우리 교회는 무조건 한 가지 사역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역이 없으신 분들은 교역자들이 잘 권면할 거예요. 이거 하시면 어떻겠어요? 그러면 또 순종해서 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임의 기관 소식 봅니다. 또 학습, 세례, 입교자 교육 이제 쭉 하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동참하셔서 여러분들이 신앙의 성장이 있기를 바라고요. 인천노회 여전도연합회가 숭인교회에서 내일 있고요. 인천노회 모범 어린이 시상이 우리 그 유초동 박민지 어린이가 받아갖고 왔습니다. 이게 이따 2부 예배 때 시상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26년도 기관이 재편성되어졌어요. 자, 게시판을 보시고서 참조하시고 총회한 다음에 결과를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특공대 노방전도 모임이 토요일마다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2조입니다. 2조 오셔서 전도일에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교우 소식 봅니다. 오늘 이제 아시다시피 김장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주일 목장 끝난 다음에 한 2시 반 정도에는 모여서 김장을 좀 다 해주시면 좋겠는데, 오늘 또 윤홍자 권사님이 이렇게 고춧가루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남자분들도 좀 모셔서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또 우리 김진영 집사 아들 김건우 청년이 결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셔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탄절 장식을 11월 28일 날 금요기도회 마친 다음에 청년부랑 대코팀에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할까요? 이렇게 인사합니다. 바벨론에서 나오세요. 인사하세요. 바벨론에서 나오세요. 그래요. 거룩한 신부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른 광고가 없는 줄 알고요. 621장 우리 찬양하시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 역사 위로 충만케 하심이 멸망할 바벨론에서 속히 나오라는 주의 말씀을 듣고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믿음을 순결하게 지키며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천산의 모든 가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